어려운 국민들의 현장을 직접 찾아가고 살펴서 제도는 있고 나라가 도와줄 수 있는 방법은 있는데 그걸 몰라서 그런 혜택을 받지 못하는 어려운 분들에게 도와주려는 이런 정부가 있다, 이런 걸 느끼게 해주는 것이 바로 우리들의 일이 아닐까 이런 생각을 합니다.
어깨가 무겁습니다. 시민들의 고충을 덜어드리기 위해서는 무한히 또 공부도 해야 되고 노력도 해야 할 것이고 우리 의원님들과 자꾸 소통해서 시민들 억울한 일 없도록 최선을 다하도록 하겠습니다.
앞으로 권익위와 시민고충처리위원회가 아주 유기적인 관계로 협조하면서 가족같이 국민들의 민원을 함께 해결하는 그런 또 관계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